네, 안녕하세요. 저 고양지사 보상부의 이영은 차장이라고 하고요. 출퇴근제가 지금 도입이 작년에 됐어요. 1월 1일자로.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아마 기존에 출퇴근제 이미 산재보험으로 적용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적용되는 거는 맞고요. 그런데 기존에는 사업주가 제공한 차량을 이용하거나 그러니까 사업주의 지배관리 하에 있는 출퇴근만 재해로 인정이 됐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통근버스 이용하는 사람들은 출근하다 다쳐도 산재라고 되고 자기 차량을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걸어가거나 하는 분들은 그 산재 보상에 혜택을 받지 못해서 그 법을 개정해서 통상적으로 본인이 그냥 출퇴근을 하는 경우에도 산재보험의 대상이 되는 걸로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출퇴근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주거 장소에서 사업장, 취업 사업장으로 이동하거나 그다음에 취업 사업장에서 아니면 본인의 주거지로 이동하는 것을 출퇴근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법에 보면 그 한 취업 장소에서 다른 취업 장소로 이동하는 것도 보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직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오전에는 A 사업장, 이제 오후에는 B 사업장 가신다. 그러면 이렇게 취업 사업장 간의 이동도 출퇴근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이제 출퇴근에 해당이 되고요. 이 출퇴근 재해는 이제 취업과 관련하여 경로상에서 발생한 재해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경로상에서 발생한 건 해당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그 건물이나 특정 장소 안에서, 그러니까 출퇴근 중에 특정 장소나 어떤 건물에 들어갔을 경우에 거기서 발생한 거는 재해로 인정하지 않는데, 그러면 출퇴근하면서 이런 경우가 있을까 생각이 드시겠지만 뒤에 보시면은 그렇게 일탈이나 아니면은 중단의 행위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재해 인정 원칙은 출퇴근 행위를 하던 중에 그 통상 수반되는 위험이 구체적으로 된 경우, 그러니까 아래의 요건이 모두 충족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자택 등 주거와 회사나 공장 등 취업 장소를 시점 또는 종점으로 하는 이동 행위여야 하고, 그 다음에 그 행위 자체가 업무에 종사하기 위해, 이거는 출근이고 또 업무를 마친 후에 이루어질 것, 이건 퇴근이에요. 근데 이게 왜 들어가냐? 업무에 종사하기 위함이라는 어떤 목적, 그 다음에 업무가 끝난 후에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회사라는 장소에서 우리 집이라는 장소 간을 가는 게 모두 출퇴근으로 인정이 되는 게 아니라 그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만약에 휴일에 회사를 가는데 그 목적이 사적으로 만든 동호회에 참석하기 위해 가는 경우다. 그러면 이거는 출퇴근재해 인정이 안 되겠고, 또 만약에 사업장 내에서 업무 시간이 다 끝났는데 개인적인 사적 업무를 하다가 퇴근하는 경우, 이거는 퇴근 중 재해로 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단에서 사례로 사실 들고 있는 게, 만약에 이제 목재 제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 업무가 6시에 끝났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아이에게 줄 장난감을 만들기 위해서 사업장 내에서 3시간 동안 작업을 하다가 끝나고 집에 가는 중에 사고가 났다. 이런 건 퇴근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출퇴근 행위가 업무에 종사하기 위하고 또 그다음에 업무를 마친 후에 이루어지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출퇴근 재해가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회 통념적인 통상적인 경로나 방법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출퇴근 행위 중에 일탈 또는 중단이 없어야 되는데 이제 시행령에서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출퇴근 재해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사업주의 지배 관리하에 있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그 이동 경로가 순수하게 근로자의 전속적인 권한에 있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주거의 경계하고 취업 장소의 경계를 어디까지 정하느냐, 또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 이유는 이 통상적인 방법에 의해서 출퇴근을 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 그 산재보험 요율, 저희 개별 요율이라고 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근로자를 고용한 사업장에서 사고가 많이 나면 산재보험 요율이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데 항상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만약에 그분이 업무상의 질병에 걸렸다거나 아니면은 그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 사고가 발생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구상 대상이 되는 경우라던가, 아니면 이게 통상의 출퇴근의 경우처럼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가 나서 산재보험이 지급이 된 경우에는 그 산재보험 요율에 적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경계를 명확히 해서 이제 만약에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주거라는 거는 내가 나의 사적 영역 안까지가 주거를 보기 때문에, 만약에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관문을 나가는 순간 이제 출퇴근이 시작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대문 안까지가 사적 영역으로 봅니다. 그래서 내가 아파트에 사는 경우라 그러면 문을 열고 나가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거나 이 중에 발생된 거는 통상의 출퇴근 재해에 해당이 되고요. 만약에 예, 그쵸. 그런 경우고, 이제 만약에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마당에 문을 들어서면은 마당부터는 내 사적 영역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출퇴근적인 재해가 아니라 그냥 나의 개별적인 개인적인 재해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 같은 경우도 사실은 자택 부지라는 건 단독주택의 경우가 해당이 되겠죠. 단독주택 내에서 차고에서 넘어진 경우에는 이제 그것도 출퇴근 재해로 보지가 않습니다.
그럼 취업 장소의 경계는 이제 사업장 안인데 일반적으로 그 일반인, 다른 그 회사 직원이 아닌 일반인의 자유통행이나 아니면 사업주가 재해 예방에 적절한 수단을 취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취업 장소의 경계, 그러니까 취업 장소로 들어서부터는 통상의 출퇴근 재해가 아니라 사업주의 지배 관리하에 있는 업무상 재해가 발생이 되는 거고, 그 전 단계까지는 통상의 출퇴근의 재해로 산재보상 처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통상적인 경로를 통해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요. 그 사회 통념상 이용할 수 있다고 인정되는 경로를 통해야겠죠. 그래서 최단거리 아니면 최단거리나 최단 시간으로 소요되는 경로를 보통 다닐 거고, 만약에 이건 아니지만 일방적으로 그 경로를 통해서 가는 경우 가능한데, 만약에 이제 특별한 사유로 인해서 공사나 시위나 뭐 집회 등 도로 사정에 의해서 우회한다면 그것도 인정을 하고요. 만약에 직장 동료 등과 카풀을 하면 이것도 이제 통상적인 경로에 따라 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통상적인 경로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제 만약에 도보로 가는 경우에 이 사람이 걸어서 그냥 뭐 일산 동부경찰서에서 동구청까지 오는 그냥 직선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운동을 하기 위해서 호수공원을 통해서 쭉 돌아서 온다. 이런 식으로 보통으로 우리가 합리적, 그러니까 내 개인의 어떤 건강을 위해서 멀리 돌아온다던가 이런 거는 그 통상의 경로로 보지 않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운송 수단 같은 경우는 뭐 대중교통, 그다음에 개인의 승용차나 오토바이, 자전거 이런 거 다 가능하시고요. 이제 그 밖에 교통수단은 젊은 분들은 이런 것도 타잖아요. 이런 것도 만약에 이제 가능, 뭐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은 저희도 그 출퇴근제에서 사용하는 교통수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뭐 위험한 철도, 선로나 아니면 철교, 터널 이런 데를 걸어서 간다던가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통상적인 방법으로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경로를 이제 보통은 우리가 이제 집에서 회사를 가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집을 가는데 경로를 이탈하거나 중단하는 그 경우가 생겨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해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 원칙적으로는 불인정이지만 예외적으로 이제 뒷부분에 예외적인 경우가 나오고, 이건 이제 일반적인 경우, 만약에 친구 집으로 물건을 가지러 가기 위해서 주거지와 반대 방향으로 가던 중에서 사고 났다. 그럼 이건 일탈에 해당하기 때문에 출퇴근제에 해당이 안 되고, 만약에 이제 음식점에서 친구랑 식사하고 음주를 하고 나서 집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 또 어떤 중단 사유가 발생이 됐잖아요. 그 이후에 발생되는, 그러니까 그 이전도 마찬가지고 그 사이는 이제 출퇴근제에 해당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당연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되는데, 불가피하게 일탈이나 중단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겠죠. 만약에 내가 집에 가는 도중에 뭐 목이 말라서 음료수를 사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마트에서 장을 본다던가 이런 거는 저희가 이런 중단이 있다고 하더라도, 중단이나 일탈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통상적으로 이제 인정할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해서 그 과정이 있는 중에 발생된 것도 그 출퇴근 재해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회사에서 하는 일을 하기 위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교육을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출근 보통 이제 쉬는 날이겠지만 이제 이게 법정 공휴일을 지키지 못하고 이제 출근이나 퇴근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동을 내가 이제 어린이집에 애를 맡기기 위해서 가서 들려가지고 출근한다던가 아니면은 찾아서 퇴근한다던가 이런 경우는 이제 일탈이나 중단이 있어도 출퇴근 재해에 인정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아래 같은 경우 뭐 치료 목적으로 병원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요양 중인 가족을 돌본다. 이거는 출근 오전에는 오전 중에 뭐 병원에 가서 부모님을 돌보고 오후에 출근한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탈이나 중단이 있다고 하더라도 출퇴근 재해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을 때 보면은 그 경로상에 발생된 사고만 출퇴근 재해로 인정이 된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마트에 들렸어요. 근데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어떤 여기는 이제 화재라고 됐지만 뭐 물건이 떨어져서 발등을 찍혔다던가 그렇게 그 장소에서 일어나는 행위는 출퇴근 재해에 해당이 되지 않고 그냥 사적인 재해인 거죠. 그냥 경로상에서 일어나는 것만 출퇴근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녀를 위탁하는 뭐 어린이집 안에 들어가가지고 뭐 무슨 뭐 발등을 찍혔다던가 아니면은 뭐 허리를 삐끗했다던가 아기를 내려놓다가 이런 거는 당연히 그 건물 내에서 발생한 건 사고는 인정이 되지 않고요. 그 경로상에서 발생한 재해만 산재보험상의 이게 출퇴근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원칙적으로 산재보험법상에서 근로자의 고의나 자해행위, 범죄행위, 또 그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부상, 질병, 장애는 그 업무상 재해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범죄행위라는 것은 여기서 사실 음주 무면허는 자동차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행위를 했을 경우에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큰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법에서 범죄 행위로 정하고 있고요. 만약에 출퇴근 사고 중에서 이런 범죄 행위로 인하여 발생된 거는 그냥 경로상을 가고 있든 통상의 방법으로 가고 있든 산재로 처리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부분 말씀드린 거는 일반 근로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원래 중소기업, 그러니까 사업주는 산재보험 대상이 안 되잖아요. 근데 법에서 특례를 정해서 일정 기준이 되는 중소기업 사업주는 자기가 본인이 임의적으로 가입했을 경우에 산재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출퇴근 재해도 동일하게 중소기업 사업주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자를 50인 미만 고용하는 사업장의 사업주나 아니면은 근로자를 고용하지 않고 고용하지 않고 본인이 일을 하는 사업주 중에서도 이제 법에서 정한 그 업종에 해당하시는 분은 중소기업 사업주에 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업무 수행 중에 발생한 재해뿐만 아니라 출퇴근 중에 발생하는 재해에 대해서도 똑같이 산재보상 처리가 됩니다. 근데 다만 이런 분들은 그 이제 자가용, 그러니까 어떤 운송 수단을 자기 집에서 계속 갖고 있다가 이제 출근을 하는데 그게 출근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출퇴근 재해로 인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은 사실은 그때부터 업무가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업무상 재해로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통상은 출퇴근 재해가 적용되지 않는 직종이 있다고 하지만 이분들은 차고지에서 나가는 순간 이제 산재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업무상 재해를 판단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일을 하다 다치신 경우에. 그리고 일반 중소기업 사업주 같은 경우도 이제 사업주 지배관리하에 출퇴근재해, 그러니까 저희가 출퇴근재해를 두 가지로 보셔야 돼요. 사업주 지배관리하에 출퇴근재해와 아니면 통상의 출퇴근재해. 이게 통상의 출퇴근 같은 경우는 모든 권한이 자기에게 속해 있는 거죠. 사업주랑 전혀 상관없이. 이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서 중소기업 사업주도 이제 두 가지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거는 통근버스를 사업주도 같이 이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업주 지배관리하에 출퇴근 재해로 저희가 판단을 내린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이상 간단하게 출퇴근재해 2018년 1월 1일자로 확대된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질문사항 있으면은 잠깐만 받겠습니다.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고. 근데 많이 홍보돼서 알고 있으시죠? 출퇴근 중에도 산재보험 처리된다는 거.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작년 대비했을 때, 아까 작년에 시행되고 나서 지금 산재보험 신청 건수가 한 19%에서 20% 정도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출퇴근 중에 사고가 나신 경우에 산재보험으로 많이 제출하고 있으시고, 또 여기 계신 분들도 사업장 가셔가지고 이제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나중에 회사 직원들이 출근 중에 다치셨다 하면 신청을 하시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 문의를 하시던가 아니면 서류 제출하신 이후에 저희가 검토해가지고 처리를 해드리니까 일단은 많이 주의 알려주시고, 근데 이제 사고가 나면 안 좋긴 하겠죠. 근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